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산따라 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팔 일 어, 수요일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내신 속의 일곱 번째 어, 시간으로서 미국 한국이 한일 청구권 협정 위반이라고 하는 어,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어, 이번 시간에 소개할 어, 신문은 뉴데일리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칠 일자, 그러니까 어제 어, 신문기사 내용, 어, 미국 어, 징용배상 판결은 청구권 협정 위반이라고 하는 어, 제목의 기사를 여러분들께 어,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어, 뉴데일리 신문에서는 단독으로 어, 미국 한국 징용배상 판결은 청구권 협정 위반이라고 하는 어, 제목의 기사를 이렇게 어, 어제 날짜로 어, 팔월 이십칠 일 어제 날짜로 어, 이렇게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미 국무부 관계자 한일 갈등 책임 한국의 일 주장 동의 문정부 총선만 생각 불만, 이런 어, 소제목이 어, 붙어 있는 것입니다. 예, 어, 이 사진은 지난 유월 이십구 일 어, 어, 청와대 상춘재에서 진교 만찬 중 건배하고 있는 어, 모습입니다. 한편 어, 유월 이십팔 일 어, 하루 전이죠. 일본에서 어, 오사카 지이십에서 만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아베 신조 일본 총리 어, 만나서 이렇게 어, 인사를 나누고 있습니다. 어, 악수를 하고 또 어, 손을 이래 어깨에 올리고 어, 굉장히 어, 친밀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반면에 어, 여기서는 어, 어떤 격식이 느껴지고 어, 약간의 어, 거리감도 어, 느껴지는 그런 어, 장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이 기사를, 이 기사를 여러분들께 지금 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일 간 갈등의 원인으로 작용한 대법원의 강제징용 배상 판결과 관련해 미국은 한국 대법원 판결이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청구권 협정을 위반한 것으로 본다고 미 국무부 관계자가 이십육 일 밝혔다. 익명을 요구한 이 관계자는 이날 오후 본지와 통화에서 한국 정부는 파기 위반가 아니라고 하지만 미국 입장에서는 이건 누가 봐도 파기라고 말한다며 이같이 말했다.
미 국무부 관계자의 이런 발언은 최근 대법원의 강제징용배상 판결이 천구백육십오 년 체결된 한일 청구권 협정 위반이라고 주장하는 일본의 주장을 미국이 지지한다는 일본 마이니치 신문 보도 내용과 일맥상통한다. 이 신문은 지난 십일 일 이 같은 내용을 일본 정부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 보도했다. 예, 여기서, 어, 우리는 그 마이니치 신문 이야기가 나옵니다. 일본 마이니치 신문에서, 어, 지난 십일 일 이 같은 내용을 보도했다라고 했는데, 실제로 제가, 어, 이 마이니치 신문, 어, 기사를, 어, 찾아보았습니다. 어, 바로, 어, 이, 어, 신문인데요. 어, 매일신문입니다. 매일신문. 어, 미국, 어, 해가지고 이렇게, 에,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음, 징용공, 어, 문제를, 문제에 대한 것이죠. 자, 이 기사 내용을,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목은 미국 징용공 해결된 것. 예, 미국 입장에서, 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어, 징용공 문제가 해결된 것이다. 이미, 이미 해결된 것이다. 어, 이미 해결된 것 지지한다. 이 말이죠. 어, 그것을, 어, 일본에 여러 번 전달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 이 신문 기사는 이천십구 년 팔월 십일 일자, 어, 매일신문, 마이니치 신문이죠. 음, 여기에, 어, 이렇게 기사로 나와 있습니다. 어, 구글, 어, 검, 아, 번역기를 통해서, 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대법원이 일본 기업의 전징용공에게 배상을 명한 판결을 둘러싸고 미국 정부가 일본 정부의 전징용공에게 손해배상을 포함한 청구권 문제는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어, 청구권 협정으로 해결되었다라는 일본의 법적 입장을 지지한다는 뜻을 전하고 있다. 일본 정부 관계자가 밝혔다. 라고 이렇게 마이니치 신문에서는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전징용공 문제로 한일의 양보를 촉구했다. 일본 측은 원칙적인 주장은, 어, 아, 일본 측은 원칙적인, 어, 주장은 미국의 이해를 얻고 있다고, 어, 받아들이고 한국 정부의 배상 대납 등 청구권 협정 위반 시정을 계속 요구할 방침이다. 이렇게 마이니치 신문은, 어, 전했습니다. 예, 방금 읽어드린 그것이, 어, 이 마이니치 신문 이 기사 내용을 번역한 것입니다.
자, 이렇게 마이니치 신문은 어, 전했는데 어, 그것을 어, 뉴데일리에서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어, 미 국무부 관계자의 이런 발언은 최근 대법원의 강제징용 배상 판결이 천구백육십오 년 체결된 한일 청구권 협정 위반이라고 주장하는 일본의 주장을 미국이 지지한다는 일본 마이니치 신문 보도 내용과 일맥상통한다. 이 신문은 지난 십일 일 이 같은 내용을 일본 정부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 보도했다. 예, 방금 어, 제가 소개해 드린 바 있습니다. 특히 미국은 지난 이십이 일 청와대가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 종료를 발표하자 폼페이오 국무장관과 모건 오테이거스 국무부 대변인 등 트럼프 행정부 주요 안보 당국자들을 내세워 강한 우려와 실망을 표명한다는 견해를 내놨다. 이는 미국이 한국의 지소미아 종료 결정에 대한 어, 불만을 공개적으로 표출한 것으로 해석됐다. 이런 가운데 한국 대법원의 징용배상 판결이 한일 청구권 협정 위반에 해당하며 한일 갈등의 책임이 정, 한국 정부에 있다고 보는 트럼프 행정부의 기류가 미 국무부 관계자의 입을 통해 확인된 것이다. 천구백육십오 년 체결한 한일 청구권 협정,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청구권 협정으로 일본은 한국 정부의 무상원조 삼억 달러, 유상원조 차관 이억 달러를 제공했다. 이를 두고 일본 정부는, 일본 정부는 국가는 물론 개인의 청구권도 소멸됐다는 주장이다. 반면 한국 정부는 일제강점기 강제징용 피해자 개인의 손해배상 청구권은 여전히 살아있다고 맞섰다. 본지와 통화한 미 국무부 관계자는 일단 미국 쪽에서는 한일 간 분쟁이 한국 잘못이라고 보는 시각이 많다며 한국 정부 문재인 정권이 도대체 어디로 가는지 계속해서 매우 이상하게 생각한다고 전했다. 한국 정부 문재인 정권이 도대체 어디로 가는지 계속해서 매우 이상하게 생각한다고 전했다. 이 관계자는 문재인 정부가 지소미아를 종료한 것에 대해 일본, 중국, 러시아, 북한 악재가 다 끼어 있는 상태에서 일본에 질 수 없으니 강수를 두는 것이라고 평가했다. 또 문재인 대통령과 청와대가 일본에는 강경 대응하는 반면 연일 미사일 도발을 감행하는 북한에는 한마디도 못하는 상황을 언급하며 문재인 정부가 국내 여론 지지도만 보며 국제적인 것을 전혀 감안하지 않는다고 지적했다. 한일 갈등에 대한 문 대통령과 청와대의 대응이 총선용이라는 시각이다. 미국 내 지한파 인사들 설 자리 없어질 것. 이 관계자는 미국 정가에서는 한국에서 일처리가 이 모양이라는 말도 나온다며 한국 정부가 계속 이렇게 나오면 미국 내 지한파들이 설 자리가 없을 것이라고 경고했다. 이 관계자에 따르면 트럼프 행정부는 한일 갈등 국면에서 미국은 주된 당사자가 아닌 중간자라는 견해를 견지할 것으로 알려졌다. 이 때문에 정부의 지소미아 종료로 인한 미국 측의 특별한 대응 조치는 나오지 않을 것으로 전해졌다. 예, 우리는 어, 뉴델리 신문 미징용배상 판결을, 판결은 청구권 협정 위반이다고 하는 제목의 기사를 함께 어, 들어보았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